안녕하세요. 친구타로의 비입니다. 벌써 9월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9월의 전체 운을 한번 읽어보려고 해요. 지금부터 카드 한번 펴보도록 할게요.
1번, 2번, 3번, 4번 카드입니다. 이제 카드를 골라주세요. 1번 카드부터 펴볼게요. 1번 카드를 뽑은 친구님들은 나를 좀 더 발전시키기 위해 바쁘게 움직이는 9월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 보면 이렇게 나무를 들고 있는 여왕이 소파에 기대어 있어요. 내가 좀 더 이 나라를 위해, 이 나라에 좋은 이익을 가지고 오기 위해 어떤 행동을 하면 좋을까 하고 곰곰이 생각하고 있는 여왕이거든요. 이 상황의 방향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 잘 모르겠다, 조금 걱정들이 있지 않을까 하는 카드들이 나오고 있어요. 내가 지금까지 신경 쓰지 못했었던 일들이 갑자기 시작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면 급한 마음이 들 수 있어요. 그래서 행동도 급해지고 무언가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도 골똘히 생각하고 선택하는 것들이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내가 7개의 칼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해요. 할 수 있는 것들이 이렇게 많았었던 친구님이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하지 않고 자신감 있게 칼을 뽑아서 앞으로 나아가 봐도 좋지 않을까 싶은 카드들이 나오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마음에 있어서는 하나에 굉장히 집중하고 있는 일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 집중하는 것들을 너무 생각하다 보면 선택하는 폭이 좁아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하나의 동전만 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앞에 있는 성이라든지 여기 산이라든지 들판 이렇게 조금 더 넓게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요? 내가 움직여서 선택을 하는 상황이 왔을 때 너무 급하게 선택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모든 걸 해결하지 않아도 내 손에는 작은 동전 하나가 올라와 있다라는 카드가 나오는 걸로 봐서는요. 열심히 움직인 만큼 내가 원하는 바를 가질 수 있는 카드로 이어져서 나오고 있어요. 솔루션 카드로는 락 로즈라는 카드가 나오고 있어요. 꽃 자체는 굉장히 예민하고 섬세한 환경에서 자라는 꽃이라고 하는데요. 내가 지금 잘 해나가기 위해서, 이 상황을 잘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 골똘히 생각하고 원하는 바들이 클 때는 잘하고 싶은 마음이 크면 클수록 어떤 문제를 해결해 나갈 때 굉장히 예민해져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 마음을 조금 내려놓고 자신의 선택에 용기를 좀 더 실어서 내가 나아가는 방향에 좀 더 확신을 가지고 나아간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1번 친구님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렇게 1번 친구님의 카드 리딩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다음은 2번 친구님 카드 펼쳐보도록 할게요.
이번 친구님의 9월은요, 좋지 않은 날들을 훌훌 털어버리고 안정적인 날들이 새롭게 들어오는 달이 되겠어요. 갑자기 들었었던 이야기라든지 갑자기 바뀌었었던 환경적 변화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었던 기억이라든지 힘들었었던 날들이 좀 지속적으로 있었다면 그런 것들을 좀 더 떨쳐버리고 새롭게 나아가는 에너지가 충전되는 카드들이 나오고 있네요. 여기 보면 한 사람은 울고 있지만 이 남자는 굉장히 지금 나는 나아갈 수밖에 없어, 지금 갈 수밖에 없어 하는 의지를 가지고 집을 나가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서로 카드 게임을 하고 있는데요. 각자 전략적이게 생각하면서 게임에 최선을 다해 임하는 모습의 그림이 나타나고 있지요. 슬픈 일들은 이제 집에 두고 새로운 환경으로 나아가는 이 남자처럼 이렇게 많은 칼들이 있었지만 지금 우리가 다시 새로운 능력들이라든지 새로운 에너지를 재충전하여 나를 좀 더 안정적이고 멋지게 만들어줄 수 있는 날들로 가져가는 달이 될 거예요. 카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오고 있어요. 내가 오랫동안 슬퍼했었던 것들, 오랫동안 힘들어했었던 감정들은 수레바퀴가 지나서 새로운 날로 다시 찾아왔어요. 여기서 1번 카드도요. 새로운 방향으로 나를 이끌어간다 라는 카드가 함께 나오고 있죠. 갑자기 안정을 찾으려고 하다 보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내가 천천히 내 공간을 가꾸어 나가는 카드들이 나오는 걸로 봐서는요. 내가 이제까지 해왔었던 대로 내 주변을 다시 한번 살펴보고 평소에 신경을 쓰지 못했었던 것들이 있었다면 그 부분들을 하나하나씩 갖고 나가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조언 카드로 월넛 카드가 나오고 있는데요. 월넛은 호두나무를 뜻합니다. 지금 현재 2번 친구님은 변화의 시기에 와 계세요. 사실 흐름 자체로는 새롭게 나를 만들어가는 흐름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너무 좋지만 변화를 해 나아가는 주체는 나 자신이 되어야 해요. 호두처럼 단단한 껍질을 벗어 던지고 내가 변화하기 위해 내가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 하는 지혜로운 생각들을 통해 이번 9월을 이끌어 가신다면 아주 좋은 변화의 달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2번 친구님 카드 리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3번 친구님 카드를 펴볼게요. 3번 친구님의 9월은요. 내가 겪어보지 못했었던 새로운 기회들 중에 나에게 가장 좋은 것들을 선택해야 할 굉장히 중요한 달이라는 카드가 나오고 있네요. 요즘 계속 좋은 아이디어라든지 새로운 친구들의 제안, 좋은 기회들이 자꾸 주변에 맴돌았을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그거를 구체적으로 만들어 나가야 될 때가 되진 않았을까요? 현재 칼을 들고 있는 여왕의 카드가 나오고 있어요. 이제는 좋은 아이디어라든지 좋은 기회를 머릿속으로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행동으로 보여줘야 할 때가 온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이제까지 해왔었던 패턴이 아닌 새로운 패턴을 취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 나오는데요. 스스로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스스로 모든 걸 선택하지 않아도 돼요. 주변에 좋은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 친구들에게도 한번 물어보고 함께 상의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갑자기 들어오는 이런 기회라든지 이런 감정들이 어색할 수 있고 생소할 수 있어요. 피하기보다는 한번 직면해봐도 좋을 때일 것 같아요.
또 하나 선택을 할 때 좋은 기회가 왔을 때 잡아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욕심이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해보고 싶고 저것도 선택해보고 싶고 여러 가지를 한 번에 다 진행해볼까? 성급함은 조금 위험한 선택일 수 있다고 해요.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한 개에서 혹은 두 개 정도 정해놓고 천천히 진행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솔루션 카드로는 서어나무라는 카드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재물을 상징하기도 한다고 하네요. 어떤 것에 이익을 얻기 위해서는 움직여야 한다라는 솔루션을 가지고 있어요. 작은 변화라도 좋아요. 하루에 짧은 시간 동안 운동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독서를 하신다든지 내가 이제까지 해오지 않았었던 새로운 취미, 새로운 일들 이런 것들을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좀 더 3번 친구님께 신선한 그리고 생생한 바람으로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솔루션 카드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3번 친구님 카드 리딩을 마무리할게요. 다음은 4번 친구님 카드입니다. 4번 친구님의 9월은요. 어두웠었던 밤은 이제 끝나고 천천히 따스한 햇빛이 드리우는 9월이 될 것 같아요. 4번 친구님의 경험들이 지금까지는 굉장히 불안했고 힘들었고 지쳤을 수 있어요. 4번 친구님 같은 경우에는 현재 쓰러진 컵을 바라보고 있는 카드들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뒤에 서 있는 이 컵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말을 타고 한 기사가 앞으로 나아가고 있죠. 뒤를 돌아보는 것이 어려울 수 있겠지만 한 번의 행동을 통해, 한 번의 기점을 통해 조금만 용기를 내서 뒤를 돌아보신다면 두 개의 컵이라는 기회가 있을 수 있다라는 카드가 나오고 있어요.
내가 한 행동들이 도대체 어떤 것들을 초래할지, 어떤 상황을 불러올지 잘 모르겠다, 불확실하다라는 어떤 불안감이 지속되었다면 9월부터는 불안감의 구름은 조금씩 걷어지고 따스한 햇빛들이 들어오는 그림이 나오고 있네요. 그러려면 빠르게 움직이셔야 할 것 같아요. 아름다운 정원에 4번 친구님 손 위에 반짝거리는 금화 하나가 올라와 있어요. 처음부터 많은 것들을 얻어낼 수는 없겠지만, 처음부터 많은 것들을 변화시킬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4번 친구님의 손 안에 반짝반짝한 금화가 올려져 있죠? 그만큼 어떠한 이익이라든지 행복이라든지 내가 원하는 결과적인 것들이 작게나마 손 안에 들어올 수 있는 달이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려면 저는 4번 친구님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요. 하나의 금화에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이번 달은 한 개, 다음 달은 또 한 개, 그리고 또 그 다음 달은 더 많은 금화를 가져갈 수 있도록 좀 더 멀리 보고 계획을 세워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4번 친구님께 나온 솔루션 카드는요, chestnut bird로 꽃의 눈이라는 뜻의 카드예요. 지금 자신이 쓴 글을 천천히 보며 자신에게 집중하고 있는 여자의 카드가 나오고 있거든요. 내가 했었던 경험들이 모두 불안했다, 결과를 끝까지 내지 못했다 하더라도 친구님에게는 꽃을 피우기 전 정말 중요한 영양분이었을 수도 있다고 하네요. 꽃이 피기 전, 해가 뜨기 전이 가장 춥고 어둡다고 해요. 그런 것처럼 지금까지 어렵고 힘들고 지쳤었던 경험들 또한 우리 4번 친구님에게 좋은 영양분이었겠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변화의 바람을 일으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4번 친구님의 변화의 달을 응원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9월 전체운에 대한 리딩을 마쳤는데요. 우리 친구님들께 좋은 솔루션이 되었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우리 다음에 또 놀아요. 안녕.